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의 FLNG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전 세계 FLNG 건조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7일 삼성중공업은 아프리카 지역 발주업체와 해외 생산설비 본계약 체결 전 예비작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예비작업 계약 금액은 8,694억 원, 6억 4천만 달러로 지난해 총 매출액 9조 9천억 원의 8.8%에 해당합니다. 해당 금액은 2021년 인도한 모잠비크 Coral Sul FLNG 계약 당시 계약 금액 25억 달러의 25%에 해당하는 것으로 현재의 FLNG 선가는 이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모잠비크 Coral Sul 2 FLNG의 계약 금액은 시리즈 효과 등이 있기 때문에 25억 달러를 상회할지 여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아마도 최대 25억 달러 수준에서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여 봅니다. 모잠비크 Coral Sul 2 FLNG는 모잠비크 로부모 베이선에 설치될 두 번째 FLNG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2028년 2분기부터 가동될 전망으로 더 이상 발주를 늦추게 된다면 FLNG 가동일을 맞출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FLNG 건조에 있어 전 세계 1위인 삼성중공업의 실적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건조 실적으로는 첫째는 2011년 수주, 2017년 인도한 호주 프렐류드 FLNG 계약 당시 계약 금액 30억 달러, 둘째는 2014년 수주, 2020년 인도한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FLNG 계약 당시 계약 금액 15억 달러, 셋째는 2017년 수주, 2021년 인도한 모잠비크 Coral Sul FLNG 계약 당시 계약 금액 25억 달러였습니다. 세 척의 FLNG 인도 실적 이외에 2023년에 수주한 2기의 FLNG가 있습니다. 페트로나스 제틀란즈 프로젝트 1기, 북미 지역 시더 FLNG 1기 설계 진행 중인 것입니다. 2025년은 델핀 FLNG, 모잠비크 Coral Sul 2 FLNG는 거의 수주가 확실시되고 있으며 웨스턴 렌즈 프로젝트 역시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올 LNG 운반선 1척, 셔틀탱커 9척, 에탄 운반선 2척, 유조선 4척, 컨테이너선 2척 등 18척의 선박을 수주했습니다. 이번 계약을 포함해 총 33억 달러를 수주해 연간 목표친 98억 달러의 34%를 달성했습니다. 삼성중공업과 같이 특정 분야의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한다면 해당 시장의 파이를 독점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의 FLNG 프로젝트 수주 진행은 선박 분야의 물량 급감 시기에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5년 하반기 삼성중공업의 수주 실적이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